네, 건설 공무 요약에 대해서 추가로 오늘은 현장 대리인 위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장 대리 배치 기준에 대해서 법으로는 현장 대리인을 필수적으로 배치하도록 하고 있습니다. 건설 현장마다. 근데 현, 그 해당되는 그 기준은 건산령 삼십오 조 이 항의 별표에 나와 있고요. 공사 기준 금액에 따라서 또 공사 종류에 따라서 현장 대리인 배치를 할 수 있는 자격 있는 사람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. 공사 금액별 기준이고요. 기술 자격도 우리가 이제 자격증이 있어야 되는데 그 기술 자격증의 발급일로부터 그 인정, 어, 그 이제 경력 수를 인정할 때는 기술 자격증 발급일로부터 인정할 수도 있지만 그 이전에 현장 경험도 소급해서 인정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것은 이제 별도로 서칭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또, 어, 기본적으로 현장 대리는 현장 시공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. 그냥, 어, 건설사를 다녔다고 해서 인정되는 게 아니고 건설 현장에서 현장 시공, 어, 현장에서의 경험이 있어야 된다 이거죠. 어, 그러나 전문건설의 경우엔 일억 미만의 예외가 있습니다. 일억 미만 공사는 현장 능력과 무관하게 에, 선임할 수 있다. 아주 소규모 공사는 현장 능력 무관하게 현장 대리인 기준을 적용할 수도 있다. 이렇게 에, 되어 있습니다. 건설기계 조종사 면허가 있는데 이 조종사 면허는 현장 대리인으로 배치할 수 있는 경력에 들어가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일부 전문건설업의 업종, 조종사하고 밀접한 업종을 제외하고는 기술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. 해당 별표를 찾아보시면 되겠고요. 또 현장 대리는 품질 대리인하고 별개이기 때문에 품질 관리인과 별개이기 때문에 품질 관리인이 다른 공사의 품질 관리인이 될 수 없습니다. 면허가 없는 현장에서 일한 것도 경력으로 인정이 되느냐, 이 부분은 우리가 무면허 업체도 오천만 원, 천오백만 원까지는 공사 가능하니까 그 공사 현장에서의 경험도 인정이 되느냐라는 것은 사실 입증으로 할 자료, 자료를 준비하셔야 되겠죠. 뭐 이거는 특별히 법정인 자료가 아니라 여러 가지 입증할 수 있는 자료 있으면 되겠습니다. 이상 현장 대리인의 개괄적인 것을 살펴봤습니다.